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퍼플 딜라이트에 대한 정보를 좀 드리도록 할 텐데요. 키우기 쉬우면서도 이 특징을 잘 알지 못하면 잎장이 아주 쉽게 우수수 떨어질 수가 있는 품종이어서 몇 가지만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고 있다면 조금 예쁘고 좀 건강하게 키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퍼플 딜라이트하고 비슷하게 생긴 아이들이 바로 옆에 보이는 버날렌스, 네, 요거 이제 버날렌스이고 연봉이랄지 집시랄지, 네, 그런 품종들하고 굉장히 얼굴이 많이 닮아 있어가지고 이게 여러 가지를 키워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이게 집시인지 퍼플 딜라이트인지 버날렌스인지 그리고 또 고스티하고도 굉장히 많이 비슷하고 용월하고도 많이 비슷하죠. 근데 이제 비슷한 아이들은 좀 키우는 방법도 좀 비슷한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퍼플 딜라이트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리면서 이런 특징을 잘 이해를 하신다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아이들도 조금 더 편하게 키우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요 아이들은요, 몇 가지 정말 땅바닥에 붙어 있었던 그런 아이들이에요. 키가 굉장히 작아가지고 이거 완전히 그냥 이 바닥에 다 엉덩이 붙이고 있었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벌써 목대들이 이렇게 많이 생겼어요. 또 이제 거의 다 각몸이기 때문에 같은 화분에서 살고는 있지만 각자가 다, 좀 각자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격이 또 저렴하기 때문에 풍성하게 여러분들이 합식을 해보셔도 아주 좋은 다육이고요. 일단 첫 번째로 특징이 여름 장마 기간에 이제 고온 다습한 기간에는 잎장이 아주 쉽게 우수수 떨어질 수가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매우 키우기가 너무 쉽지만 가끔 잎장이 우수수 떨어질 때 굉장히 당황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두 가지의 경우가 있습니다. 물이 너무 없잖아요. 이게 사실 이제 다육이는 좀 말려서 키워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특히나 왜 말려서 키워야 되냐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냐면 요게 성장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그리고 성장이 빠르다는 거는 쉽게 웃자랄 수 있다는 걸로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퍼플 딜라이트는 이렇게 물을 조금씩 주면서 말려서 키워야 웃자람이 좀 덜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게 너무 물을 말려서 키우더라도 쉽게 잎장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름이나 이렇게 좀 평상시에 물을 적게 주시면 어느 날 후두두둑 떨어지는 거 경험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통풍이 안 될 때 잎장이 또 쉽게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제 봄과 가을에는 밖에서 노숙을 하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이 굉장히 짱짱하게 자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겨울이나 이제 여름에 너무 강한 햇살을 피해서 이제 실내로 들어가게 될 경우에는 요런 아이들이 순식간에 우수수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퍼플 딜라이트나 버날렌스, 특히나 또 짚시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통풍이 정말 잘 될 수 있는 곳에다가 놔주셔야 너무 좋아요. 예, 정말 그거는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 아이들은 이제 성장이 좀 빨라서 웃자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웃자랐다고 해서 적심하시는 거를 정말 정말 추천하지 않습니다. 예, 왜냐면 거의 외목대, 목대 하나에 얼굴 하나 달려있는 스타일이거든요. 요거 보세요. 다 지금 목대에 얼굴 하나 달려있어요. 요렇게 조금 가지가 나뉘어진다고 해도 결국 또 요 가지에 얼굴 하나가 달려있거든요. 이게 웃자람이 있어도 잘라주시면 결국 얼굴이 하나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잘려진 부분이 가려지지가 않아서 매우 매우 정말 이게 너무 못생겨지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예쁘게 키우려고 가지고 왔는데 웃자랐다고 해서 잘라가지고 그거 정말 보기 싫어가지고 실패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웃자람이 있다 할지라도 절대 잘라주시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요 아이들은 목대가 아주 또 너무 얇게 자라지 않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목질화도 잘 되고 이제 굵기가 어느 정도 만들어지기 때문에 약간 웃자란 그 시기만 잘 넘기신다면 수형이 정말 정말 멋있는 그런 아이들로 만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정말 콩나물처럼 가늘어지지 않고서는 여러분들이 그 저기 웃자라는 시기를 조금만 더 극복을 하시면 더 예쁜 모습으로 만날 수가 있는 다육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 주는 거, 그리고 이제 통풍이 잘 돼야 되는 거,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면서 키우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정말 회색빛이잖아요. 근데 요 아이들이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하면 요렇게 예뻐집니다. 그리고 얼굴들이 다 비슷하게는 생겼지만 이제 좀 품종별로 물드는 스타일이 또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키워봐야, 예, 경험을 해봐야 또 알 수가 있는 또 그런 거고, 이제 군생으로 막 여러 가지를 또 여러 그 얼굴들을 키울 수가 없어서 보통 이렇게 조금 풍성하게 키우실 거면은 합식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 또 합식을 했을 때 요 아이들이 어느 정도는 조금 균형 있게 이제 좀 자라는 거를 유도를 하기 위해서는 한쪽에서 이렇게 물을 주시는 게 아니라 되도록이면 저면관수를 통해서 화분 안에 물이 좀 골고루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좋아요. 안 그러면은 한쪽은 크고 한쪽은 막 늘어지고 이렇게 좀 균형을 많이 잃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물을 주실 때는 저면관수로 물을 주시는 게 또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름에 자칫 이제 잎장이 잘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여름철에만 관리를 해주시고, 그래서 여름에 들어갈 때는 본격적인 고온 다습한 장마 기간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물을 충분하게 주시고, 장마 기간에는 한 달 이상 그 상태에서 단수를 해주셔도 아주 좋을 다육이에요. 혹시라도 이런 품종을 키우고 계시다면 지금 이제 완전히 더워지는 요 정도 시즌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창가나 걸이대나 노숙을 시켜주면서 예쁘게 키워보시는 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비슷하게 키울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요거 집시잖아요. 집시도 비슷하게 생겼지만 달라요. 근데 이게 집시가 농장에서도 참 관리하기가 어려운 다육이어서 그 잎장 떨어지는 걸로는 가장 잎이 많이 떨어지는 다육이인데, 그래서 물주기하고 통풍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물 부족하지 않게 주시고 여름에는 이제 장마 기간에는 조금 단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통풍이 정말 안 되면 잎장이 쉽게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집시, 퍼플 딜라이트, 버날렌스, 연봉, 그리고 고스티, 이렇게 석연화도 마찬가지네요. 이렇게 얼굴이 비슷하게 생긴 아이들은 참고하셔서 그렇게 관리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키우고 있는 퍼플 딜라이트에 대해서 좀 정보를 드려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아요. 네, <laughs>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